영화에서 많이 봤어요? <laughs> 영화에서 <laughs> 내가 무슨 말을 하려는지 알지 지금. 이 정보를 팔아먹은 거고 친구일 수도 있고 사촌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차피 얘는 이 도면을 보니까 이 땅 중에 요 땅 하나를 하나 사자. 아 근데 마치 매물로 나왔는데 얘네가 작업 들어가기 전에 먼저 사는 거야. 이게 오백만 원 정도 되는 땅인데 조그만 땅인데 이거를 얘한테 천만 원 주겠다 그러면 보통 땅 주인이 땅 주인이 자기가 산 땅값의 두 배 이상 준다 그러면 잘 팔거든요. 쉽게 말하면 이거야. 아파트 여러분 오억 주고 샀는데 누가 십억에 사겠다 그러면 무조건 파셔야 됩니다. 땅, 땅도 마찬가지야. 근데 아파트를 이, 두 배 이상 산 사람이 없죠. 오억 주고 샀는데 오억 오천, 오억 육천 이거 주고 사잖아. 근데 땅은 두 배 정도가 나온단 말이야. 일억 주고 샀는데 이억 주고 사겠다 그러면 빨리 팔아야 돼. 왜? 매수자가 잘 안 나타나거든요. 매수자 한 번 나왔는데 그, 그, 내가 만약에 안 팔았다. 그 다음에 한 오십 년 뒤에 누가 사겠다 그러면 오십 년 동안 갖고 있어야 돼. 제가 무슨 말인지 알죠? 그래서 땅값을 좀 높게 불러주면 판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가 이제 얘가 천만 원 주고 샀어. 이제 누가 샀네 이제 A가. 그럼 이제 건설회사 입장에서는 이걸 매입하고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럼 이제 매입하고 있었는데 누굴 찾아가야 되죠 이제? A. A를 찾아야 되는데 A가 일단 사놓고서 종적을 감추는 거예요. 종적 감춰. 이렇게. 종적 감춰. 자, 이제 제 땅 주인 못 찾죠? 저 사람을 찾는데 예를 들어서 이십 년이 걸렸다. 이십 년 동안 건설사 못 합니다. 남의 땅에다 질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얘는 종적을 감추고 있다가 그동안 얘네들은 빨리 다른 땅 매입해야 되니까 찾고 있겠죠, 어딘가. 찾고 있는데 어느 순간 이제 한 육 개월 정도 있다가 나타나는 거야. 딱 A가 딱 나타나니까 건설회사 사장이 달려와요. 어, 사장님 어디 갔다 오셨어요? 그러면 아, 나 여행 좀 하고 왔는데요. 딱, 딱 그래. 어디 여행하고 왔는데? 아, 여기 화곡동 좀 여행하고 왔습니다. <laughs> 화곡동 여행 좀 하고 왔다 그랬더니 얘가 제가 땅이 필요한데 저희한테 땅을 파시는데 예전에 오백만 원짜리 땅 천만 원에 사셨더라고요. 저희가 이천까지 드리겠습니다. 우리 급하니까 이천만 원에 파십시오. 그러면 이천만 원에 얘가 판다고 그래요. 어, 내 눈에 흙이 들어갈 때까지 안 판다고 그래. 내 눈에 흙이 들어갈 때 안 팔아. 나는 태어나서 땅을 처음 샀는데 너한테 내가 어떻게 파냐. 나는 절대 안 팔아. 그러니까 얘가 안 판대요. 건설회사 입장에서는 여기 매입하고 거의 다 됐는데 이 자식이 있으면 나중에 만약에 이 땅을 못 사잖아요. 얘 진입로가 있었어. 예를 들어 이렇게 도로가 있으면 이 도로를 사더라도 이거를 폐쇄를 못해요. 맹지돼 버리잖아. 그러면 아파트가 이렇게 단지에 이렇게 이상하게 돼요. 아파트 위에서 보면 얘 집이 보이는 거야 밑에. 그럼 이상하잖아 이거. 그럼 건설하는 사람도 불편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사야 되는데 그럼 건설회사에서 다시 달라오겠죠? 사장님 그때 제가 이천만 원 제시한 게 좀 작으셨나 본데 삼천까지 드리겠습니다. 삼천만 원 드릴 테니까 파십시오. 그랬더니 안 팔아. 그럼 이게 다시 와야 돼? 다시 안 와야 돼? 다시 사천까지 드릴게요. 한 번만 더 오면 너 어, 가면 안 놔둘 테니까 가라. 좋은 말 할 때 이래버리는 거야. 그럼 이제 얘가 이제 마지막으로 얼마 원하십니까? 그래요. 이제 협의하기 싫은 거죠. 얼마 원하십니까? 했더니 오십억? 이렇게 하는데 오십억 개껌이잖아요. 뭐 얼마 되는 것도 아닌데. 아파트 분양하면 한 천억 남는데 뭐. 어, 그럼 얘가 이제 오십억 주고 사야 돼요? 오십억 주고 안 사야 돼요? 이걸 오십억 주고 사야 돼. 이 A 갑이 사면 안 돼. 이 땅 다 사는데 삼십억 들었는데 이 땅 하는데 오십억이래. <laughs> 사면 안 되죠. 근데 지금까지 한 비용 다 날아가는 거잖아. 그럼 울며 겨자 먹기를 어쩔 수 없이 사게 될 수밖에 없어요. 사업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왜? 중요한 건 수용이라는 게 안 되기 때문에 그래. 아, 민간 목적의 사업은 수용 권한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공익사업인 경우에는 공익사업인 경우에는 수용이 가능하단 말이야. 근데 지금 현재 현대건설이라는 회사가 수용 권한이 없잖아요. 어, 민간은 수용 권한 없어요. 아파트 건설회사가 오더니 내 땅 수용하면 말이 안 되죠. 그러면 국가가 국민주택을 건설하기 위해서 땅을 매입한다. 이건 수용할 수 있어요. 국가가 공익사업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근데 이거는 민간이 하는 거니까 얘네들한테 수용 권한을 못 준다라는 걸 얘는 알기 때문에 너가 내가 갖고 있는 요 오십억을 안 주면 너는 사업을 절대 못한다. 그걸 악용하는 거야. 알고 박은 것을 알박기라고 하는 거야. 근데 문제가 뭐가 생기냐면 아파트는 제일 먼저 들어가는 게 택지비입니다. 제일 먼저 들어가는 비용 넘버원이 뭐예요? 택지비. 땅값에다가 아파트 짓게 되면 무슨 비용 들어가죠? 건축비, 건설비, 건축비 들어가잖아. 요 두 가지가 뭐예요? 분양가입니다. 그럼 분양가가 올라간다는 뜻이에요? 떨어진다는 뜻이에요? 올라, 얘가 올라가면 이 아파트 가격이 올라간 거죠. 옆에 있는 아파트는 떨어지나 같이 올라가나? 같이 올라가요. 그러면 얘 때문에 집가 앙등시켜버리는 거예요. 쟤 때문에. 그리고 누가 다 떠왔냐면 이거 분양받는 일반인들이 다 떠왔는 거야. 얘 오십억을 얘가 다 준 거야. 그럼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요 놈을 못하게 해야 되는 게 맞잖아요. 음, 수용은 못하더라도 수용이 안 되면 예, 그러면 수용과 거의 비슷한 권리를 하나 줘야 될 거 아니냐. 그래서 만든 게 매도 청구라는 게 나옵니다. 무슨 청구요? 어, 매도 청구권이란 걸 행사를 하는데 어떻게 한다고 되어 있냐면 일단 얘하고 얘가 일단 협의를 해야 돼요. 협의. 삼 개월 이상 협의를 하는데 매도 청구라는 거는 법원에다가 소송으로 소유권을 뺏겠다는 뜻이에요. 어, 근데 그 매도 청구를 하려면 요건이 갖춰야 되는데 첫 번째 요건이 이 땅을 조금 산 상태에서는 매도 청구할 수가 없어요. 좀 많이 샀을 때, 많이 내가 권한을 확보했는데 조금 남은 놈들이 안 파니까 문제가 생겼을 때, 그래서 권한 확보 팔십 퍼센트 이상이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현대건설이다. 그럼 쟤네가 저 땅에 팔십 퍼센트 이상을 매입을 한 상태에서 몇 개월 이상 협의를 했는데도 어, 어, 근데 여기 협의가 성립이 되지 않았던 거예요. 그러면 어쩔 수 없잖아. 그때는 얘, 얘가 산 금액이 얼마죠?
천만 원이잖아. 어, 근데 오백만 원이, 오백만 원짜리 천만 원 산 거 아닙니까? 실제 거래되는 금액은 줘야지 공시가는 너무 낮다. 그래서 실제 거래 금액을 뭐라고 하죠? 시가. 아, 또, 시, 또 시가 이렇게 하면 안 돼. 횟집도 아니고 이렇게 쓰면 안 되죠. 예. 뭐라고 그래? 시가. 시중 거래 가격을 줄여서 시가라고 그래요. 그래서 따라해봐. 이러한 시가. 시가, 시가, 시가라는 단어가 기억해야 돼. 그러면 요 경우인데 문제가 되는 게 얘가 이거 알고 산 애예요? 모르고 산 애예요? 그런 애들한테는 해도 상관이 없겠지만 천구백이십칠 년도에 천구백오십 년도에 옛날부터 취득을 해서 대대손손 농사 짓던 사람들한테 하는 건 웃긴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아파트 건설 사업 하려면 지구단위 계획이라는 게 결정이 돼야 됩니다. 그럼 요 결정이 되는 날로부터 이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서 요 십 년 안에 산 사람들한테는 매도 청구권이란 걸 행사해서 소유권을 뺏을 수가 있는데 그 이전, 이전에 있던 원주민들이잖아요. 이들한테는 매도 청구할 수가 없다. 해서 요게 시험에 잘 나왔던 거예요. 요게. 예. 안 나오는 것 같고 내가 앉아서 얘기하고 있으면 웃기잖아. 예. 그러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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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들으세요. 자, 권, 권은.